자, 이번 영상에서는 드디어 주캐릭 5성을 달성하려고 합니다. 자, 그 전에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 등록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 등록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 인게임 후원 등록 같은 경우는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코드 등록 누르시면은 후원 등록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체크하시고 꼬뇽 샵 032 입력하셔서 후원 등록 하시면은 앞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알아서 쿠폰 번호 싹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후원 등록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주캐릭 5성 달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 부캐릭 중에서 저격여단 얘 같은 경우는 일찍이 5성을 달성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주캐릭 같은 경우는 파견을 못 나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5성 달성을 빠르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각 13개만 모으면 바로 5성을 달성할 수가 있죠. 자, 요거는 행동력 물약을 5개 정도 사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행동력이 이렇게 152 차고 여기서 이제 소탕을 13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13번 소탕 해가지고 바로 5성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조각 1000개를 모았습니다. 지금 등급업을 하기 위해서는 20만 달러가 필요하고요. 지금 전투력이 63,000인데 등급업 하면 얼마나 올라가는지 요것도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등급업 눌러주면은 전투력이 과연 얼마나 많이나 올라갔습니다. 야, 전투력 1만이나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요새를 더 높게 갈 수가 있죠. 자, 그래서 확인 눌러주고, 근데 또 여기서 중요한 점, 전투력을 더 올릴 수가 있죠. 왜냐면은 파워스톤을 통해서 또 전투력을 올릴 수가 있고요. 또 스킬 레벨업을 통해서 전투력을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전투력을 1만 이상 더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파워스톤 보시면 2400개나 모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나 올라갈 때마다 전투력이 168 이런 식으로 올라가죠. 자, 전부 다 바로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파워스톤이 부족할지는 모르겠네요. 일단 100단계까지는 40개, 101단계도 40개네요. 계속 쭉쭉 40개 개수가 됩니다. 그래서 전투력을 이렇게 많이 올릴 수가 있고요. 115단계 달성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또 116단계가 있는데 116단계부터는 이제 50개의 개수가 들어요. 그래서 요거는 아마 각성을 한 뒤에 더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전투력이 73,000이었는데 7,000은 더 올려서 전투력 8만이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스킬 레벨업을 하면은 아마 전투력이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필요한 것들 먼저 이렇게 올리면은, 와, 하나 올릴 때마다 950 올라가네. 전투력이 900 올라가는 것도 있고 430 올라가는 것도 있고 각기 다 다르긴 합니다. 자, 일단 중요한 것들부터 이렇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투력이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또 자주 사용하는 기본기도 이렇게 좀 올려주도록 하고요. 전투력이 200대 올라가지고 있죠. 또 여기에 스킬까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스킬 파워스톤 사용하기 전에는 73,000이었는데 파워스톤 사용하고 스킬 레벨업까지 해가지고 전투력 87,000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4성일 때보다 전투력이 약 24,000 정도가 올라갔죠. 그래서 전투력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장비를 보시면은 또 35레벨 장비를 끼고 있어요. 여기서 이몰레이터 전용 장비인 40레벨을 껴주면은 아마 전투력이 또 10만 정도 달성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기에다가 또 여기서 각성을 해준다. 그럼 더 많은 전투력이 올라가겠죠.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드디어 주캐릭 5성을 달성해 보았는데요. 드디어 주캐릭 5성을 달성했습니다. 이제 본캐릭 같은 경우는 진작에 5성을 달성해야 되는데, 이제 본캐릭은 40레벨을 달성하면은 조각이 한 400개에서 500개 정도가 될 겁니다. 근데 만렙이 되고 나서 던전을 돌기에는 경손실이 나기 때문에 던전을 못 돌아줘서 이제 조각 수급을 못했어요. 근데 이번에 패치가 되면서 만렙이 되더라도 미션을 완료하면은 이런 식으로 강제 증명서 지급을 해주기 때문에 이 강제 증명서로 캐릭터 경험치 살 수가 있어서 이제 경손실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빠르게 캐릭터 조각 수급한 다음에 5성 찍어줬어요. 이제 전투력을 많이 올렸기 때문에 아마 요새 난이도도 더 빡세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요새 전투력을 보시면 16만 8천, 여기에다가 4단계 드링크를 먹으면 20만이 되죠. 거기다가 또 추가적으로 각성 의뢰를 보시면 각성 의뢰 같은 경우도 이제 돌아주기 위해서는 20만 이상을 찍어줘야 돼요. 제가 5성 되기 전에는 이제 4마리 보스밖에 잡지를 못했거든요. 그것도 부활코인 사용해서. 근데 이제는 부활코인 사용 없이 클리어를 할 수 있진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5성 찍었으니까 다음에는 또 각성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더 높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 등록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 등록 꼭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했고요. 현재 생 무과금 육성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